안병용 의정부시장이 지난 24일 장수원경로당과 용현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장애인 보호작업장 솔빛터를 방문했습니다. 이날 방문은 한파 속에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들과 중증 장애인 보호작업장 등 취약계층 안부를 직접 확인하고 종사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. 안 시장은 먼저 시설을 둘러보고 애로사항 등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고 한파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만전을 다할 것을 밝혔습니다. 다음 날 25일에는 가능동 상직마을을 방문해 주민들의 안위를 살폈는데요. 특히 마을 계단이 노후화돼 있어 동절기 어르신들이 보행할 때 위험이 예상되어 보수 작업을 진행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